국 연예계 TOP5 우등생 재능왕은 누구? 5위 김태희. 김태희는 서울대학교 의류학과 학사, IQ 148의 뇌생녀, 천국의 계단 트리제로 아시아를 사로잡았고 2024년 웰컴 투 삼달리 특별 출연으로 화제몰이, 학바 기질과 우아한 이미지가 완벽 조화, 웨이보 팔로워 800만 돌파, 2025년 새 드라마 기대 만발. 4위 AM BTS. BTS 리더 AM은 한양사이버대학교 MBA 재학 중 글로벌 수능 IQ 상위 1%, 2024년 자제작 예능 AM의 책상 매우로 박학다식을 뽐내며 유튜브 조회수 2억 돌파, 유창한 영어와 철학적 사고로 팬덤 확장, 2025년 새 앨범이 기대된다. 3위 공효진. 공효진은 세종대학교 영화예술학과 졸업, 연기와 학식이 꽃피운 케이스, 2024년 별들에게 물어봐로 열풍. 2위 이상윤. 이상윤은 서울대학교 물리학과 학사, 연예계 과학 말의 신, 내 사랑 내 곁에로 주목받은 후 2024년 과학 예능 우주의 비밀로 호평, 웨이보 핫서치 10회 이상, 논리적 사고로 캐릭터를 해석. 1위 하지원. 하지원은 단국대학교 연극학과 학사, 4개국어 능통자, 2024년 남산의 부장들로 연기력 재확인, 학바 속성과 프로페셔널한 태도로 만능 여왕 소리 듣는다. 2025년 새 영화 밤의 빛의 팬들 열광 중.